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삼 년식 SM5 LE 모델입니다.
L, E, 레, 레죠, 레.
저의 <laughs>
<laughs> 페, 세, 레 중에 레.
Let's get it! 네. <laughs> 저의 지인의 지인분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지지 차량이군요, 지지 차량.
일 인 네, 지지 차량.
예.
일 인 신조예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요거 그 교환 하나 있습니다.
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문짝인가 휀다 뭐 하나 교환 있고요.
맞교환.
나머지는 네, 무사고고요. 정말 상태가 좋아서 제가 한번 소개해 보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이 차의 가격은요, 메리트 있어요. 오백구십만 원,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야, 싸네요.
싸죠?
이, 지금 썬루프도 있는데.
썬루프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세상에. 음. 자, 일단 무사고란 얘기죠?
무사고죠. 단순 교환 하나.
아, 맞교환.
네.
네.
오, 타이어도.
역시 레는 휠이 다르네요.
음. 아, 그렇죠.
레는 휠이 달라요.
약간 그 비엠더블유 휠이랑 비슷하네.
타이어가 새, 새 거네.
많이 살아있죠? 그러니까 일 인 신조 차량의 좋은 이유가, 이제 많이들 찾으시죠.
어.
일 인 신조 찾는 이유가 이런 것들입니다. 자기 차니까 관리를 잘하고 타니까.
근데 난 그것보다 차 팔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
확률. 네.
한 열 분 오시면 일곱 분은 이런 말씀하셔.
네.
아, 타이어 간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이러고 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laughs> 아, 아깝죠.
음, 아깝지. 아깝지. 근데 어떻게, 타이어를 갈아놓고도 내가 마음에 드는 차가 생겼는데 어떻게 하겠어?
좀 속상할 때도 있어요. 저희가 드릴 수도 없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호, 이 차 안에가
어? 이거, 아, 이 차 단점이 있다. 이거 내비가 삐뚤어.
저 고쳐놔야지.
아, 못 고쳐, 이거.
왜, 왜?
못 고쳐. 못 고쳐.
왜?
내비가 이렇게 기울였어.
왜, 왜 그러지?
이거 좀, 이거 잡아달라고 했는데 얘가 못한 거 보면은.
아, 잡으면 돼요.
아, 이거 디퓨저. 디퓨저 있고.
잡으면 돼. 자, 일단 일단 베이지 톤이네요.
베이지톤, 베이지톤.
나 그 SM5 베이지 톤 오랜만에 보는데.
뉴 인프에 많았죠.
음, 아, 이거 좋네요, 색깔.
휘발유 차량이고요.
아, 역시 레 모델에만 들어가는 이 디퓨저. 요거 에스엠 홈페이지 가면 팔지 않나요, 이거?
레 이상이죠. 레 이상. 팔아요, 이거.
어.
근데 이거 많이 사용은 안 해.
왜? 뭐 냄새 좋은 거 나고 좋지 뭐.
음, 클린하고.
어우, 이게 좋네.
좋잖아요. 음, 부조도, 아니, 부조도 없고. 좋잖아요. 요런 걸 사셔야 돼요. 이 엔진 미션 이상 없는 거. 왜냐면은 삼성차가 부품이 비싸.
근데 주기가 또 길죠.
네, 부품이 비싸서.
어, 일단 이 파선,
음, 이음도 없고.
음, 파노라마 썬루프.
음, 아우, 개방감이 좋네. 이거 어두우니까 이걸 좀 열고 찍읍시다.
예. 일단 뭐 다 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있고. 좋잖아요.
삼성차에 좋은 게 이거, 이거 버튼 시동이 다 달려있잖아요.
이제는 뭐 기본 차량에도 다 버튼 시동화 돼 있으니까 굳이 이런 거는 얘기하지 맙시다.
이거 문 열리네? 왜 불 켜져 있지? 아, 저것 때문에? 좋다. 아늑하네요.
통풍 있나요 혹시?
통풍은 없네요.
아, 통풍 시트가 없구나.
응, 통풍은 없어요. 여기 있잖아, 이쪽에. 열선.
음,
열선 키면 딱 열선 또 켰다고 나오고.
네, 그렇죠. 자, 아무튼 뭐 이거는 많이 본 차니까 뭐 일단 뭐 대략적인 것만 이게 봅시다요.
응.
네.
이거, 와, 이거 매트도 이렇게 깔아놨네, 베이지로.
근데 확실히 검은색 시트보다 이런 베이지톤 시트가 안에가 좀 넓어 보이는 건가? 내가 그렇게 보이는 건가?
환, 환해서.
환하고 좋네, 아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위로 눌러봐.
어.
<laughs> 야,
환해서 좋은데, 솔직히 요런 때 있으면 보기 싫긴 해요.
근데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 차들이 이렇게 넓어. 좋아. 참, 차 잘 만들어요.
이거, 이것도 프랑스 차 아니에요? 이 정도, 와우. 와우. 타이어도 있고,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 요새 솔직히 필요 없죠. 보험이 잘 돼 있어서.
트렁크 엄청 깊네요.
네.
네.
이십사 시간 보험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엘이, 뭐 건든 것도 없습니다. 내비만 싸제를 해놓고 그냥 순정 그대로예요.
음, 깨끗해요. 차량 되게 깨끗합니다. 얼마라고요, 이거?
오백구십만 원.
오백구십만 원인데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신조잖아, 또 신조. 신인조. 이 차 이천십삼 년식 SM5 LE 모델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빨리빨리 주셔서 이거 빨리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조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신조.
신조.